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모양이 중요하다고 했지. have 피피가 have 플러스 과거 분사가 현재 완료라고 하겠고, 현재 완료는 언제 쓰냐면 과거부터 네, 현재까지의 일을 나타낼 때 현재 완료를 쓴다. 보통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저번 시간에 했던 완료, 지금 지금 하고 있는 결과, 앞으로 하게 될 경험, 그 다음에 계속 등이 있다. 사실 요게 제일 많이 쓰이고요. 요게 제일 어렵거든요. 근데 거꾸로 되는데 어쨌거나 여기 보면 그는 그의 스마트폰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그 결과 지금도 뭐야? 지금도 없다는 얘기야. 이 두 개의 차이를 봐봐. 얘는 과거를 썼고 여기는 현재 완료를 썼죠. 현재 완료는 뭐라고 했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연결되어 있다고 했잖아. 밑에 보면은 그는 그의 스마트폰을 어제 잃어버렸어. 지금 있니 없니? 지금 있는지 없는지 몰라. 연결이 안 돼. 샀는지 안 샀는지 몰라. 그죠? 근데 위에는 과거 잃어버린 동작이 지금까지 연결돼서 그 결과 지금도 없다는 얘기야. 뭔지 알겠지? 어떤 차이인지 알겠어? 네. 다시 현재 완료, 과거의 동작의 결과가 지금까지 영향을 끼치면 결과라고 한다. 일단 연결해봅시다. 나는 내 시계를 망가뜨려서 나는 그것을 고쳐야 한다. 네, 해볼까? I have 망가뜨리다 broken. 과거부터 지금까지 과거에 부러져서 지금도 부서져 있다는 얘기지. 결과죠. 그들은 그 차를 팔았고 그 차를 팔았고 새 차를 샀다. They have sold. 그 차를 팔아서 지금 차가 없다는 얘기죠. 사라가 내 우산을 가져가서 나는 새 우산이 없다. 사라 has have 안 돼. has has 가져가다 taken the 어 나의구나, 나의 my 음, umbrella. 그죠? 나는 그가 그것에 대해 나에게 모든 말을 해서 나는 그것에 대해 잘 안다. He has told, 어, 뭘 썼냐면 told를 썼네. told 나에게 me all about it. 그죠? 네, B번 읽어볼게. 아, 린다가 시드니에 갔대. 린다가 여전히 시드니에 있죠. 그럼 다시 말하면 린다가 과거에 가서 지금 그 결과 거기 있다는 얘기지. 린다 has gone to죠. Go, went, gone이지. 그지? 네. 그 다음에 Anne은 그녀의 지갑을 집에 남겨놨대. 그녀가 지금 가지고 있지 않대. Anne has left her wallet. 나는 나의 셔츠를 빨았어. 그 지금 깨끗해. I have, have. 그 다음에 washed the shirts.
Wash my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과거에 했던 결과 지금도 그런 거야. 다시 일 번 해석해볼래?
그 경기장
선수들이 경기장을 떠났다. 그래서 지금 경기장에 아무도 없다 하죠. 맞죠? 그 다음에 이 번.
그녀는
내 여, sister가 케이크를 다 먹어버렸다.
그 케이크 먹
그래서 지금 그 케이크 없다죠. 그죠? 지금 그 과거의 동작의 결과 지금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까지 생각하는 얘기지. 나는 내 모자를 잃어버렸다. 해볼까요? I have lost my cap.
로 my hat.
그죠? 했어도 되고요. 그 여자는 외출해버렸다. 그 지금 없다죠? The woman. 그 다음에 해, 해, z.
해, 지,
그 다음에
고,
gone out.
아웃.
지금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과거의 동작의 결과 지금 없다. 결과입니다.